안녕하세요. 사월 이십오일 화요일 밤 박스야 또 출근합니다. 어, 방금 전에 영상 이십 분짜리 어깨 운동 하나 찍어서 올렸고요. 이제 출근 영상입니다. 바쁘죠? 근데 제가 이게 실시간을 해보니까요, 카메라가 화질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어, 여러분들하고 대화를 소통이 안 되더라고요. 제가 할 줄 모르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이 카메라 자체가 핸드폰 화질을 따라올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실시간을 하든 뭘 하든 그냥 핸드폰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이제 깨달음은 그렇게 깨달았고요. 어, 그래서 이제 지금 음, 화요일 아까 내려오다가 어, 날씨가 오늘 좀 쌀쌀하네요. 안에 반팔 입고 나왔는데, 근데 이 옷이 어, 이, 그러니까 이 옷은 제가 산 거고요. 이거랑 똑같은 회색 옷 있잖아요. 그건 우리 큰딸이 제 생일 선물로 사준 옷이에요. 그래서 너무 소중한 옷이기 때문에 맨날 입고 다니는데, 어, 옷이 굉장히 이게 가성비가 좋습니다. 이게 약간 어깨 뽕이 들어간 옷이에요. 이, 이 후드 자체가, 집업이. 그래서 입으면 몸이 되게 좋아 보이는 옷이에요. <laughs> 필요 이상으로 좋아 보이는 옷이죠. 그래서 난 이 옷을 못 버려. <laughs> 우리 같은 어조비한테는 진짜 굉장히 필요한, 응? 어, 필수 아이템입니다. 이게 몸으로, 몸으로 커버가 안 되면, 어? 옷으로라도 커버를 해야 되잖아요. 이게 머리가 큰 사람의 운명입니다. 내가 아무리 어깨빵이 뭐가 아무리 좋아도 일단 머리가 크잖아요. 그러면 대비가 이게 훨씬 넓어야 되는데 같은 어깨 크기라도 머리가 작은 사람이 훨씬 넓어 보이거든요. 어, 저는 제 머리가 크다는 거를 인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제가 또 얼굴은 좀 작은 편이에요. 얼굴은 그렇게 안 큰데 머리가 커요. 머리가 머리가 씨 대갈장군이야. <laughs> 그래서 진짜 머리 크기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아요. 그냥. 그래서 제가, 어, 오늘 아침에 혹시 그 쇼츠 영상 보셨나요? 제가 이제 드디어 드디어 이백칠십 개를 이제 돌파했습니다. 어? 아, 아, 사탕 하나 먹으면서 얘기하는 거 좀 죄송합니다. 아, 운동 끝나고 닭가슴살을 뻑뻑한 거를 막 먹었더니 <laughs> 입이 너무 텁텁해가지고 사무실에서 이제 나오면서 아이스크림 먹을까 하다가 요새 이제 제가 이 일 양이 늘면서 또 이제 이제 고칼로리 음식을 스스로 찾게 돼요. 근데 열량이 높은 거를 먹어야지 몸이 활동성이 좋아지잖아요. 기본이잖아요. 근데 안 먹으면은 버틸 수가 없어. 너무 힘드니까. 내가 내 몸이 힘든데 내가 지금 뭐 못 만들다가 뭐 죽을 일 있어요? 그러니까 먹을 거는 다 먹는 거야. 그냥 뭐 먹고 싶은 거 다 먹어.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다 먹어요. 끼니도 몇 개 다 챙겨 먹고, 뭐 아침에 라면 하나 먹는 건 기본이고, 끝나면 일 끝나면 일 끝나자마자 저는 라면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라면. 아, 그리고 제가 이 피부 이런 거 관리 되게 좋아하잖아요. 제가 하나 이것도 아는 꿀팁이 뭐냐면요, 제가 이제 맨손으로 일을 하다 보니까 이게 일이 손이 되게 거칠거든요. 진짜 손이 엄청나게 생긴 거는 곱상하게 생겼, 생겼잖아요. <laughs> 근데 <laughs> 민망하네. 근데 손은 진짜 완전 상남자 손바닥이에요. 그래갖고 이거를 좀 어떻게 할 수 있을 방법이 없을까? 손바닥이 꼭 발바닥 같으니까. 그래갖고 너무 싫어서 찾아보다가 보니까 바세린을 바르면 그렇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바세린을 좀 떠갖고 와서 이렇게 손에다 바르는데, 야, 이 보습도 되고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로션하고 같이 발라야 돼. 바세린 자체로는 보습이 안 되니까. 근데 피부 이렇게 보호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바세린하고 같이 바르면 좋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이제 끝나고, 아, 끝나고 이제, 어, 아침에, 어, 이백칠십 개를 하고 기분이 너무 좋아서 그러고 있는데, 저희 집사람이 마침 일찍 일어나갖고, 어, 산책하자 그래가지고 동네 한 바퀴 둘이서 이제 또 손 잡고 씩씩대면서 이제 한 바퀴 돌면서 이런저런 뭐 도란도란 얘기 좀 하고, 저희 집사람이 요새 조금 힘들어요. 이제 애들이 크니까, 어릴 때는 어리니까는 케어가 이제 제어가 되잖아요. 근데 이제 크니까 자기 자아가 이제 애들이 생성이 되고 크니까, 어, 지금 이제 약간 자기 주장이나 이런 게 이제 강해지고 하니까, 아, 제가 보는, 저는 남자니까 여자들의 세계를 또 잘 모르잖아요, 사실. 근데 여자들끼리도 또 그런, 또 그런 게 있나 봐요. 그래서 서로 뭐, 아니 뭐, 하루는 엄청 친했다가 하루는 뭐 완전 왼수처럼 싸웠다가 아주 막 난리예요, 집이. <laughs> 그래서 저는 그냥 관전자예요, 관전자. 왜냐면 내가 거기에 낄 틈이 없어. <laughs> 내가 뭔가 거기서 말을 잘못해서 끼잖아? 그러면은 그 순간 싸우던 그 화살이 다 나한테 돌아와. <laughs> 진짜로. 장난 아니에요.
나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내가 말 한마디 툭 던졌는데 이 화살이 그냥 씨, 어? 여파가 장난이 아닙니다. 저한테 돌아오는 게. 그래서 아, 그냥 여자들끼리 싸울 때는 내가 옆에서 끼면 안 되는구나, 입 다물고 있어야 되는구나라는 거를 요새 이제 절실하게 깨달았어요. 애들이 어릴 때는 내가 진짜 몰랐어요, 그거를. 근데 이제 큰 애가 이제 중삼이고 작은 애가 중일인데 애들이 이제 진짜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런 시기가 왔나 봐요. 그 큰 애가 이제 특히 진짜 예민한 시기가 온 것 같아요. 사춘기는 지났고 이젠 정말로 이거 어른으로서 이렇게 성장하는 어떤 그런 시기에 도달했나 봐. 뭐 그냥 뭐 세상 뭐 세상 그렇게 뭐가 불만이 많은지 <laughs> 제가 어렸을 때 같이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것들을 많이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어쨌든 간에 결론은 여자 셋이 싸울 때 제가 중간에 끼면 안 된다. 진짜. 그런 순간 모든 화살은 나한테 돌아온다. 그래서 나는 무조건 입 다물고 있어야 된다. <laughs> 그래서 저는 그냥 제 것만 하려고요. <laughs> 그냥 운동이나 하고 일이나 하고 돈이나 벌고 게임이나 하고 방송, 어? 유튜브 하면서 그냥, 어? 나는 내 인생 살랜다 my way 막 이러면서, 어? 즐겁게. 어? 그리고 이제 참 좋은 게 뭐냐면 그, 그러니까 이게 여자들 싸울 때 내가 참 좋은 게 뭐냐면 그냥 난 아무것도 안 해도 돼. 그게 좋아. <laughs> 진짜 내가 그러니까 뭘 하려고 하면 안 돼. 어떻게 보면 그게 나에게 너무 좋은 거야 이제는. <laughs> 괜히 내가 뭘 잘못해서 해결하려고 하면은 화살이 돌아오는 걸 알잖아요. 그러니까 그쪽에서도 내가 가만히 있길 바래. 그러니까 나는 아무것도 안 해도 돼. <laughs> 그리고 또 반대로 내가 해달라는 거는 우리 와이프는 다 해주니까 얼마나 좋아요. 내가 어제도 얘기했지만 우리 와이프 같은 여자를 만나야 된다니까. 어? 남편이 원하는 거를 잘 캐치해서 어, 다 해주는 사람. 그 정말 진짜 중요한 거예요. 정말 정말 중요한 겁니다. 그런 여자를 만나면은 그거는 정말 결혼하면서 행복이고 정말 복이에요. 운이에요. 그만큼 또 잘해야 되지만 그 전에 그 정말 어, 그러니까 이 캐치를 잘하는 정말 그런 사람을 만나는 게 심성이 곱고 착한 사람을 만나는 게 참 좋습니다. 그렇게 만나기가 쉽지가 않아요, 사실. 아무튼 그랬습니다. 근데 더 이상 이제 어, 마누라 자랑을 그만할게요. <laughs> 그리고 아니 그래갖고 어저께 이제 제가 이백칠십 개를 이제 딱 했는데 정확히 하기에는 개수는 이백칠십육 개죠. 어마어마한 숫자죠, 사실. 제가 처음에 이제 십일월 달에 야간을 택배 일을 시작하면서 굉장히 이제 적응하기도 힘들고 어, 진짜 꼬박 밤을 샌다는 거에 대한 부담감이 엄청나게 셌는데 지금 사실 이제 그거에 대한 부담감은, 밤을 새는 부담감은 없더라고요. 이제 뭐 잠도 그렇고 오히려 이제 잠은 더 잘 자는 것 같아요. 그냥 그리고 아침에 일 끝나고 가서 바로 운동을 하는 게 어떻게 보면 몸에 너무 안 좋다는 게 이제 느껴져서 일 끝나자마자 집에 가서 바로 잡니다. 그냥 밥 먹고 자요, 바로. 그리고 어 뭐 한 세 시, 네 시쯤 일어나서 그때부터 제 일과를 시작해요. 전 이제 여태까지 계속 이제 제 일과를 시작하고 그리고 이제 출근을 합니다. 그러니까 저한테 그게 맞더라고요. 그러니까 일곱 시 집에 가면 한 아홉 시 정도 가, 자거든요. 보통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그러니까 아홉 시에 잔다고 치면 열, 열하나, 열둘, 하나, 둘, 셋. 그러니까 보통 한 여섯 시간 자는 거예요. 그 딱 맞아. 정말. 그, 그, 그 시간 딱 한 여섯 시간 자면 그냥 컨디션이 엄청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어나서 밥 먹고 뭐 운동하고 그리고 이제 게임도 하고, 게임 저는 이제 프로게이머 그 게임 유튜버 자라나는 새싹 영상 게임 유튜버기 때문에 뭐 롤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예 안 하시는 관심이 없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뭐 게임 얘기를 하긴 그렇지만 근데 되게 재밌어요. 저는 그냥 그 그리고 그 롤 얘기를 하자면 이 저랑 같이 동고동락하면서 롤을 했던 이제 제 불알 친구, 불알 친구는 아니죠. 그냥 동네 친구죠. 불알 친구라기보다 같은 동네 살았는데 친해진 거는 뭐 나이 먹고 친해졌으니까 뭐 그 전까지 학교가 겹친 적도 없고요. 근데 이제 잘 지내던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이제 저희 집 근처에서 짜장면집을 했어요. 그래 또 우리 애들을 너무 이뻐하고 그래갖고 저희 애들이 학교 끝나고 지나가면 애들아 일로와 그러고 막 짜장면도 해주고, 어, 우리 애들도 또 그 삼촌이 해주는 짜장면이 너무 맛있으니까 잘해주고, 우리 와이프도 그 친구가 해주는 그 찹쌀, 어, 탕수육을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근데 왜 이게 이제 왜 과거형이냐면 그 친구가 안타깝게 한 사 년 전에 죽었어요. 죽었는데 저랑 친해진 계기는 게임이 아니고요. 어, 저랑 이제 자전거, 사이클을 이제 같이 타는 친구였어요. 사이클로 만난 거죠. 저랑 코드가 너무 맞는 거야. 내가 자전거를 좋아하는데 걔도 자전거를 좋아한대. 그래갖고 둘이 자전거를 타게 된 거죠. 그래서 둘이 어, 그 친구 말고 한 친구가 더 있었어요. 그래갖고 이제 셋이서 뭐 자전거 타고 서울에서 뭐 속초도 갔다 오고 같이 뭐 국토종주도 하고 뭐 그냥 뭐 동구 오고개부터 시작해갖고 뭐 자전거로 유명한 거리랑 거리는 뭐 길이랑 길은 다 같이 다니고, 그래서 참 굉장히 이제 좋은 친구였고, 저녁에 그 친구가 이제 짱깨 짜장면 집을 하니까 보통 걔는 맨날 내가 볼 때마다 하루 종일 양파만 까고 있어. 아침에 열 시에 출근해가지고 종일 양파만 까는 거야. 그래서 야, 너는 도대체 왜 맨날 양파만 까냐? 그러면은 <laughs> 중국 요- 음식에 양파가 제일 많이 들어간대요. <laughs> 근데 양파 까는 게 제일 힘들기 때문에 애들 안 시킨다고 자기가 한다고 그러면서 맨날 양파만 까는 거야. 근데 진짜 이따시만한 빨간 다라였잖아요. 거기에 양파가 가득인데 그걸 매일 그렇게 까더라고.
그래갖고 이제 그 친구가 저랑 코드가 너무 잘 맞아서 운동도 같이 하고, 그러다 그 친구한테 롤을 배운 거예요. 저녁에 이제 걔가 이제 아르바이트 친구들을 이제 불러가지고 이제 친구들하고 맨날 게임을 해요. 그 롤을 하는데, 야 이게 뭐냐 그랬더니 재밌다고 해볼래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 배웠죠. 근데 이제 가게에 이제 일하는 그 친구의 이제 그 동생들이 뭐 한 두 명 있었고, 그 친구 포함 세 명이고, 한 명은 맨날 멀리서 불러요. 그리고 이제 저까지 해갖고 다섯 명 해갖고 맨날 오 인 팟을 했어요. 그러니까 재밌죠. 다섯 명이 맨날 모여서 게임을 하니 얼마나 재밌겠어. 그래갖고 아예 그냥 그 피씨방에 가가지고, 그러니까 가게가 열한 시에 끝나잖아요. <laughs> 그 밤에 열한 시에 모여가지고 맨날 한 두 시까지 게임을 하고 노는 거야. <laughs> 같이. 근데 이제 그 친구도 어 그런 거에 되게 취미가 많은 친구였어요. 그러니까 운동하고 어, 게임하고. 그러니까 저도 운동하고 게임하고 딱 진짜 코드가 너무 잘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되게 굉장히 유쾌하고 정말 재밌는 친구였는데 뭐 그냥 안타깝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안타까웠죠. 갑자기 그냥 뭐 병, 지병으로 죽은 게 아니고 갑자기 그냥 하늘나라로 가버리는 바람에 그 충격이 굉장히 컸어요, 제가. 그래서 좀 마음이 안, 안 좋았고, 그리고 이제 어, 자전거 포함해서 게임을 같이 하던 어떤 뭐 그런 어, 나라, 나와 나이 먹고 진짜 친하게 지-, 그러니까 나이가 남자가 진짜 뭐 한 서른 중반에 그렇게 매일 만나서 같이 노는, 같이 이야기하는, 어, 서로 그러니까 질투 없이 정말 진짜 그렇게 만나는 친구가 개-, 진짜 드물거든요. 보기, 만나기가 힘들어요, 그런 친구가. 진짜. 여러분들도 이 얘기를 듣는 여러분들도 그럴 거예요. 그 친구가 이제 제, 제가 사는 집 이제 바로 앞에서 중국집을 했는데, 저 일 끝나고 퇴근해서 밥 먹고 쉬고 뭐 하고 있다 저녁에 이제 와이프한테, 야, 나, 나 주연이한테 좀 갔다 와도 되지? 그러면 근데 와이프 신경도 안 써요. 어, 어, 갔다 와. <laughs> 가가지고서 놀다 오는 거예요, 저녁에. 맨날 그렇게 했거든요. 저도 이제 에어컨 일을, 그때는 에어컨 일을 했으니까 에어컨 설치하고 끝나고 그러면 이제 심, 심심하잖아, 저녁에. 뭐 쉬고 있다가 애들하고 실컷 놀고 다 하고 애들 뭐야, 나가기 위한 이제 준비를 하는 거죠. 뭐 집사람 뭐, 어? 설거지도 좀 도와주고 뭐 조용히 눈치껏 막 보면서 슬금슬금 슬금 하다가 저녁에 딱 나갈 때쯤에 이제 얘기하는 거죠. 여보, 나 좀 갔다 올게. 그러면 어, 갔다 와. 근데 왜냐면 우리 집사람은 또 가는 거에서 크게 뭐 그거를 신경을 안 쓰는 게 왜 그러냐면 제가 이제 일단은 술 담배를 안 하잖아요. 그리고 뭐 그런 거에 대한 게 없으니까 <laughs> 걱정을 안 해. 술을 안 먹으니까 어디 뭐 어디 가서 그런 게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것 때문에 굉장히 이제 좋았죠. 좋았던 친구고 너무 즐거웠습니다. 그래서 항상 그 친구랑 정말 진짜 그 친구랑 한 친구가 더 있었어요. 그래서 셋이서 정말 어, 많은 추억을 쌓고 즐겁게 지냈는데 그 친구가 죽고 나서 그 이제 좀 뭐 그렇게 안, 서로 다 안 좋아졌어요. 음. 그 나머지 있던 그 한 명의 친구하고도 그렇게 뭐 서로 이제 그렇게 된 거죠. 뭐. 그래서 근데 이제 셋이서 뭐 속초 가서 자전거 타고 와가지고 진짜 남자끼리 이렇게, 응? 가서 자전거 타고 정말 가고 맥주 한 잔 바닷가 보면서 맥주 한 잔 하면서 탁 끝내고 그런 정말 어? 낭만이 있고 즐거웠던 시기가 있었는데 아쉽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가 죽고 나서 그 친구 한 친구는 아예 게임도 접었어요. 자전거도 안 타고 같이 모여갖고 맨날 게임을 했었는데 그 친구도 같이. 근데 이제 그 아예 게임도 안 하고 약간 정이 떨어졌다고 봐야죠, 어떻게 보면. 그리고 이제 저는 그냥 게임이 재밌어가지고 <laughs> 계속 게임은 계속 했죠. 그래갖고 이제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래서 아무튼 오늘은 뭐 그래서 아예 뭐 이백칠십 개 얘기한다 그러다가 또 딴 얘기만 하고 끝내버렸네. 아무튼 간에 어 이제는 어 이백오십 개까지는 정말 뭐 잘할 수 있는 자신감이 또 붙었고 이백칠십 개를 이제 진짜 돌파해서 너무 기분이 좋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어, 앞으로, 앞으로 더 발전하는 모습 계속 항상, 항상 발전하고 더 열심히 사는 모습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이렇게 소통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저를 보면서 같이, 응? 용기를, 어? 가져보세요. 도전을 해보시고. 저 마흔여섯 살입니다. 지금 이 나이에도 지금 이렇게 뛰고 있어요. 근데 저보다 젊은 분들 뭐가 무서워서 일 못합니까? 할 수 있어요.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나보다 훨씬 더 잘할 수 있어요. 여기 밤에 와보면 투잡 뛰는 아빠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아버지들만 봐도 가슴이 뭉클뭉클해요. 그래서 다 잘해드리고 싶어. 항상, 음, 그렇게, 음, 진작에 깨달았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지만 아직 늦지 않았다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면서 오늘도 재활용도 저 열심히 벌었다는 걸 말씀드리면서 <laughs> 끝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